안녕하세요. 브랜드마스터 지영씨의 천지영입니다. 오늘은 그 개인 대표의 이력을 한번 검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에게 이런 수입 컨설팅을 의뢰하시는 분이 대부분 아마 그 소상공 업체이실 거예요. 뭐 중견 규모 이상 되시는 업체들은 영어하는 직원도 있고, 그리고 어 회사 규모도 어느 정도 될 테니까 저희 같은 사람에게 컨설팅을 받지 않으시겠죠. 그래서 이 기준을 지금 직원이 어, 한국어만 잘하는 직원을 가지고 계신 유통을 잘하시는 대표님이라고 생각하고 여러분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런데 난 유통을 못하는데 그럼 수입을 못하나요? 어, 네. <laughs> 유통을 못하시면 수입을 하시기가 힘드시겠죠. 왜냐면 상대방이 일을 하려고 하면 이분이 유통을 해본 이력이 있는지를 가장 먼저 볼 테니까요. 그래서 여러분이 대표로서 어떤 그 이력을 갖고 계신지를 일단 검토를 하고, 그리고 그 이력을 조금 거짓말이 아니라 조금 부풀려야 돼요. 과장이 아니라. 그래서 예를 들면 저는 지금 저희 회사에 쇼핑몰이 네 개가 있어요. 스마트 스토어 세 개가 있고, 그리고 자사몰이 있습니다. 그러면 이거 하나만으로도 사실은 굉장히 크게 상대방의 어필을 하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대표님이 여태까지 하신 일, 나이가 많고 적고를 불문하고 여태까지 하신 일을 쭉 정리를 하세요. 내가 해왔던 일이 어느 회사에서 아르바이트 했고, 어느 회사에서 계약직으로 일했고, 어느 회사에서는 마케팅을 담당했고, 어느 회사에서는 영업을 했다. 그럼 이 과정을 쭉 한번 써보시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서 포인트들을 찾아야 되죠. 내 이력을 화려하게 만들어줄 포인트를. 어제 제가 만난 분은 삼성물산 출신이신데 해외 영업 담당이에요. 그런데 이분이 어, 와 뭐뭐뭐라는 회사에 입사를 하셨어요. 거기에 왜 입사하셨냐면 그 회사가 해외 쪽 업무를 확장하기 위해서 이 경험에 가지고 있는 유경험자를 찾는 거죠. 그런데 실상 안으로 더 깊이 들어가 보면 삼성물산이라는 대기업에서 일한 그 이력과 이제 곧 이제 막 그 해외로 진출하고자 하는 업체의 어떤 니즈와는 사실은 상당히 거리가 있어요. 너무 어, 대기업을 다닌 분들이 모든 거를 다 알 거라고 생각을 하시는 거죠. 그런데 오히려 중소기업은 이것저것 다 해본 직원들을 뽑으셔야 훨씬 일하기가 편하거든요. 그래서 대기업에서 이미 세팅 다 돼 있는 상황에서 해외 영업을 해보신 분보다는 어, 조금 더 중견기업에서 일해본 사람을 뽑을 필요가 있죠. 이와 마찬가지로 해외에서도 여러분과 일을 할 때 해외 업체들이 가장 먼저 저에게 찾는 포인트가 어떤 거였냐면, 예전에 야, 회사의 재정적 상황이 좋았으면 좋겠어. 물류 시스템을 갖추고 있으면 좋겠어. 영업 직원, 그 다음에 logistic 파트, 그리고 마케팅 파트가 따로 있으면 좋겠어. 당연히 accounting도 따로 있어야 되겠죠. 이런 이야기를 막 저에게 늘어놓습니다. 그러면 제 첫 답변이 뭐냐면, 야, 그런 업체가 너랑 뭐하러 일하겠니? 자기 거 만들어서 자기가 팔겠지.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즉, 해외 브랜드사들이 한국에 와서 찾는 파트너도 이미 자기 걸 너무 잘하고 있는 파트너는 아니에요. 기본적으로. 그렇지만 또 자기 걸 잘하는 분이 해외 브랜드를 브랜드 라인업을 하기 위해서 찾을 수는 있겠죠. 그렇지만 대다수는 이미 내가 일할 파트너가 내 브랜드를 사랑해주고 작지만 굉장히 열심히 일해서 꾸준하게 이 브랜드를 성장시켜줄 파트너를 찾는다는 걸 염두에 주신다면, 대표님의 이력을 어, 한번 정리해 보실 때 이 상대방의 니즈에 맞는 포인트가 어떤 것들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를 생각을 해 보실 수가 있는 거죠. 예를 들어서 저는, 어, 사실은 교사 출신이에요. 그리고 화장품 회사에서 교육 강사를 했었고 보험회사 직원으로도 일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해외에 나가서는 카페에서 거의 매니저처럼 카페 일을 전담해서 일을 했었어요. 각각의 일을 할 때마다 굉장히 최선을 다해서 일을 했죠. 그럼 제가 지금 여러분에게 이렇게 강의를 하고 이야기를 드릴 수 있는 원천은 저의 그 경험에서 나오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해외, 어, 미팅을 하거나 해외 방문, 업체 방문을 할 때, 교육 방문을 할 때는 저의 교육했던 이력을 돋보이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비즈니스 미팅을 할 때는 제가 회사 직장 시절에 구 년간 사장님을 따라다니면서 비즈니스 경험했던 것을 이력을 강조합니다. 그리고 또 어떤 가이드가 필요할 때가 있어요. 한국 시장에서 화장품 시장이 어떻게 유지되고 있는지 궁금한 업체들이 많거든요. 이럴 때는 제가 함께 일하는 파트너가 많다는 것을 저의 이력으로 강조해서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경험하시고 여러분이 가지고 계신 것들은 하나도 버릴 것이 없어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여러분이 가지고 계신 이력을 한번 쫙 늘어서 한번 써보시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결국은 이 써보신 내용이 후에 회사 소개서를 만들 때, 그리고 대표님의 이력을 만들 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들을 제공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항상 염두에 주세, 두셔야 될 게 뭐냐면, 내가 지금 하는 일이 내가 가지고 오고 싶은 브랜드와 상관없는 것 같은데요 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는데 전혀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차분하게 앉으셔가지고 여러분 대표님의 이력을 쫙 써보시고 그 이력을 써보신 걸 바탕으로 해서 저희가 앞으로 계속해서 동영상에서 말씀드릴 것들이 있는데 비즈니스 플랜을 만든다거나 해외 커뮤니케이션 할 때 어떤 포인트를 찾는다거나 그리고 단순하게 너희 회사 소개서 좀 보내줘 할 때 회사 소개서를 보낼 수 있는 근간이 된다는 거. 그래서 잊지 마시고 차분하게 한번 오늘은 대표님의 이력에 대해서 써보시는 시간을 가지시기를 말씀을 드립니다. 또 만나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